대폭 인하한 서생역 앞 상가주택 적합부지를 재소개드립니다. 서생역입니다. 서생역은 부산의 부전역에서 울산의 태화강역까지 전철이 운행 중으로 평일의 경우 출퇴근 시 15분, 그 외 30분, 주말은 20분 간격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서생역 일대는 고리원전 3, 4호기 건설과 고리 1호기 해체 관련 공사 인원과 부지 조성 마무리 단계인 스마트팜과 30만 9천여 평으로 원자력 및 친환경 신재생 에너지 산업과 관련 연구교육시설로 구성되며 총 인구는 5,854명으로 계획되어 공장이 입점 중인 에너지 융합산업단지로 향후 주변에 늘어날 유동인구로 상가주택에서 가장 중요한 상가 임대는 원활할 것입니다. 해당 토지는 지목, 답 대부분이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일부가 자연 녹지지역으로 두 용도지역의 가중평균으로 건폐율과 용적률을 적용하는데 정부 전자정부에 의하면 건폐율 51%, 용적률 142%, 토지면적 361제곱미터, 상가주택으로 선호도 높은 면적입니다. 소개드릴 부지로 서생역 주변 가장 핵심 요지로 부지의 형태가 도로면을 길게 접하고 있어 상가부지로 최적이며 궁금해하실 매매가는 당초 600만원에서 385만원으로 대폭 인하했습니다. 지상 3층, 지하 1층, 연면적 877평의 서생면 주민복지센터로 유동인구 증가로 상가 활성화가 예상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격려가 되겠습니다.